안녕하세요 여러분, 후니라이프의 훈입니다. 예, 여러분 지금 이 촬영하는 시점이 십이월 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제가 정확히 사 개월 전 팔월 팔일 날 제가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 영상 하나가 있습니다. 그 영상의 후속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때 만든 제 영상이 뭐냐면 만들고 적어도 석 달 후에나 먹을 수 있다는 그 밥도둑 뭐 요런 제목으로 영상 하나 있을 거예요. 그거 쌀 누룩하고 간장하고 아주 매운 고추로 만든 그 산쇼즈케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만드시는구나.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그때 영상 때 삼 개월 후에 공개하겠다 그랬는데 제가 <laughs> 요거는 삼 개월 후에 공개했어야 되는데 거짓말했습니다. 지금 아 약속을 못 지켰어요. 그래서 지금 정확히 한 사 개월 정도 지났는데, 근데 요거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보관만 잘 하면은 쭉 드실 수가 있어요. 계속 발효가 되는 거기 때문에 썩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사 개월도 어떻게 보면 빨라요. 대신에 이 시점에서 후니아재가 만든 게 어떻게 변했는지 그것도 공개를 해야 되니까 같이 좋은 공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만들지 않으신 분들도 그냥 봐주세요. 요거는 아주 맛있는 밥도둑이니까요. 요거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그것도 다시 한번 체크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뭐 만들어진 거를 먹는 것 뿐인데 요게 굉장히 맵잖아요. 한국으로 말하면 뭐 청양고추 요런 고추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맵습니다. 대신에 아주 밥도둑 최고예요, 최고. 그래서 오늘 아주 저도 기대가 되는데, 대신에 요거 매운 건 여러분 보통 한국에서 왜 계란 국물 이런 거 같이 먹잖아요. 입을 좀 마일드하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걸 먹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뭐 만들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있는 뭐 국물 찾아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저희 가게에 어떤 국물이 있는지. 자, 그럼 좀만 기다리세요. 아, 짠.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 <laughs> 요거 신라면 키무치라고 써있어요. 신라면 김치. 요게 여러분 처음 봤는데 요거밖에 없네 국물이. 아, 요거 언제 먹어야지 하면서 제가 저번에 사놓은 거예요. 요거 한국에도 있나요 여러분 요거? 아, 있겠죠 물론. 김치 맛. 야, 요거 처음 봐가지고 한번 먹어보, 요거 같이 먹어볼게요. 네, 근데 <laughs> 어떻게 찾다 보니까 또 매운 게 됐어. 야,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그냥 매운 걸로 가죠. 그냥 뭐 어쩔 수 없어요. 전부 다 매운 걸로 해가지고 가봅시다. 아, 그래도 좀 안 될 것 같아. 왜 죽을 것 같으니까 <laughs> 이거는 하나 더 추가로. 자, 그럼 좀만 기다리세요. 짠. <laughs> 뭘까요 여러분? 요거 제가 만든 계란말이, 일본식 계란말이에요. 다시마키타마고라고. 요거. 그, <laughs> 그 여러분 매운 거 드실 때는 역시 계란이 중요하잖아요. 그 마일드하게 만드는 게. 그래서 그냥 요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오늘은. 자, 그럼 뭐 준비가 다 돼- 아, <laughs> 그거 보여드려야지. 제가 메인이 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짠. 여러분 요거 그 영상 기억하시죠 여러분들? 아마 만드신 분들은 한번 비교해보세요. 자신들이 만든 거랑 색깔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저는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요게 그때 영상에서 나왔지만 이게 똑같은 건데 그 당시 때 이 주 전에 먼저 담근 거, 그 다음에 요게 그때 당시에 담근 거예요. 조금 색깔 조금 다르긴 한데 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조금 덜 매운 고추였어요, 생각 외로. 근데 요쪽은 굉장히 매운 고추였거든요. 그래가지고 똑같은데 한번 먹을 때는 좀 섞어서 먹을게요 그냥.
맵고 안 맵고의 차이니까 맛은 똑같을 거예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셨죠? 이렇게 한 번씩 저어주세요. 이게 가라앉으니까 간장 이런 게 이렇게 해서. 음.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여러분. 짠. <laughs> 요게 시판용. 요게 이렇게 팔아요 여러분. 보세요. 색깔, 색깔 많이 다른데 요 산쇼즈케라고 써있죠. 요게 시판용인데, 근데 요게 조금 다른 게 뭐냐면은 요거는 무하고 오이가 들어갔네. 요거는. 그래서 요것도 비교 먹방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같이 먹어볼게요. 요것도 이렇게 가지고. 자, 그럼 먹을 만큼만 뺄게요. 요거 이렇게 섞어서. 어, 많은가? 많다. 좀 더. 저도 요거 시판용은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 냄새는 비슷해요. 이렇게. 이렇게 야채, 오이하고 무를 넣어도 괜찮겠다. 음, 색깔 보니까 맛있겠다 이거. 자, 그럼 요거 시판용. 어, 많다. <laughs> 많어. 자, 그럼 여러분 요거 여기 보면 마일드나 카라사라고 써있어요. 요거는 좀 마일드한 매운맛이래요. 이거 한국에 매운맛 강한 맛도 있나요 여러분 요거? 다음에 찾아봐야 되겠다. 요거 순한 맛, 그러니까 순한 맛. 음, 다행이다 순한 맛이라. 오. 아, 그리고 이거 일본에서 유명한 라인 아세요? 네이버가 주식 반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라인이 잘 되면 한국도 잘 되는 거예요. 자, <laughs> 쓸데없는 얘기고. 자, 자, 이렇게 무 갈은 거하고 같이.
자, 그럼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얼른 <laughs> 라면 불기 전에. 그리고 요거 오늘 메인이죠. 자, 이거 먼저 먹을게요. 얼른. 밥도 식겠다. 요거 밥도둑. 와, 색깔 보세요 여러분. 야, 야, 오랜만에 나왔다. 아, 매워. 아, <laughs> 맵다. 야, 진짜 맛있다 이거. 가만 있어봐, 한 번 더. 야, 이거 밥 진짜 금방 떨어지겠는데 이거? 아, 여러분 이거 이거 안 만드신 분 있으면 꼭 만드세요. 음, 지금 영상 끄시고 바로 만드세요. 야, 이거 저번에 간 봤을 때랑 또 많이 변했네. 더 이렇게 더 발효, 발효가 됐다 뭐 이렇게 느낌보다는 역시 좀 부드러워졌어요. 이 쌀 누룩 자체가 많이 부드러워졌고, 아직 그래도 약간 알갱이가 좀 씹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약간. 그래서 요거는 한 일 년 정도 놔뒀다가 더 먹어도 진짜 또 맛있을 것 같아. 음. 자, 그럼 요거 요쪽. 어, 맵다. 이거 매운 거 <laughs> 매운 거 먹어서 맛을 알래나? 보세요. 이쪽 색깔이 많이 달라요. 이런 느낌. 음? 아, 이거 뭐지 이거? 음. 아, 전혀 다르다. 음. 이거는 확실히 제게 나요. <laughs> 맨날 그런데 확실히 제게 나는데, 요거는 약간 역시 그 야채가 들어가서 그런지 약간 츠케모노 있잖아요, 여러분. 츠케모노 맛이 조금 나요. 그 향, 좀 향긋한 츠케모노 그런 게 있거든요. 그 뭐랄까. 잠깐만, 한 번 더. 야, 이거. 음. 그 오이 같은 거 츠케모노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닭광 같은 거. 그런 약간 그 씹히는 맛하고, 음, 약간 그 풍미가 약간 있습니다. 역시. 음. 아, 요것도 근데 괜찮아요. 조금씩. 이거 너무 많이, <laughs> 여러분, 저 이거 너무 많이 들었어요. 이거 남겨야 돼. 원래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근데 요쪽은요, 매운 게 그렇게 강하지 않네. 요걸 먹고 먹어서 그런가? 다시 있어봐. 네, 요거, 아, 근데 숟갈로 먹을게요. 역시 한국인은 숟갈이야. 그래서 음, 훨씬 나아요. 역시 제가 만든 게, 음, 아, 근데 고추가 약간 씹히는 맛이 들리세요? 약간 아삭아삭한 맛도 약간 있어요. 그리고 이 간장이 약간 발효가 되면서 그 풍미가 좀 살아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다. 자, 그럼 요거, 어우, 매우니까 요거 입가심 계란. 원래는 간장을 찍는데 요대로 먹을게요. 음, 어, 딱 좋다. 약간 간이 약해가지고 딱 좋아. 그럼 요쪽 다시 한번 먹어볼까? 음, 좀 더 좀, 좀 더 짠 것 같아요. 그 야채 자체에, 야채가 아주 잘 자란데 간이 배있기 때문에 그 야채 안에 그 간이 좀 깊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씹을 때 좀 짠맛이 좀 강하네. 근데 요건 짭짤하게 먹은 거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겠지만, 요거는 그래도 조금 양을 제가 만든 걸 조금 더 넉넉하게 먹어도 맛있다. 음. 음. 아, 맛있어. 야, 이건 진짜 두고두고, 이건 보존식이에요, 여러분. 보존식. 음. 음. 야, 계란도 이거 녹네, 녹아, 입에서. 음. 아줌마, 밥 조금만 더 주실래요? 예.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거 밥도둑이에요, 그쵸? 예, 드시고 계세요? 예. 야, 진짜 이거. 요거, 아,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볼까? 밥을 먹고, 요거를, 야, 요거 또 제대로, 이 계란의 그 착한 맛. <laughs> 착한 맛하고 요놈, 좀 못된 놈. 요놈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야, 요거는 계란하고도 진짜 잘 맞아요. 여러분, 이거 굳이 요거 계란 아니더라도 계란 후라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해가지고 살짝 올려 먹어도 가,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야, 괜찮다, 이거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새로운 발견. 아, 이것도 요리에 또 응용이 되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야, 그 계란하고 그 다시 국물이 퍼지면서 굉장히 말되집니다. 말되죠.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야, 누가 만들었어? 야. 음. 음. 또?
음, 뭐지 이거? 제가 만든 게 아주 심플한데 이쪽은 좀 뭔가 복잡한 이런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요게 나. 이게 나. 라면 뿌렸다. 빨리. 야, 이렇게 김치가, 이게 김치인가? 음, 김치 말린 건가 봐요. 아, 요거. 음, 맛있다. 아삭아삭하네. 그런 느낌. 색깔은 그렇게, 아, 좀 불었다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 색깔은 그렇게 진하지 않네. 아, 역시 말단 맛. 음, 야, 하나도 안 매워. <laughs> 요거 먹어서 그런가? 청양고추? 음, 야, 잘 만들었다 이거. 요거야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굳이 설명 안 할게요 여러분. 요거는 오히려 제가 음미하고 싶어요 좀 맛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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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김치 씹히는 게 괜찮다 이거. 음. 일반적인 김, 아, 그리고 음. 김치 맛이 확 나는 게, 음. 맛있어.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조미료 맛이 많이 안 나네. 기분 탓인가? <clears throat> 어, 물. 야, 잘 먹었다. 예, 잘 먹습니다, 여러분. 야, <laughs> 이렇게 매운 거 먹어서 그런지 몸이 엄청 따끈따끈 <laughs> 뜨거워졌어, 뜨거워졌어. 하여튼 여러분 오늘 요거 메인이 아니니까 요건 빼고, 요거 아, 조금 남겼는데 요건 내일 먹을게요. 음, 역시 그 기성품보다는 제가 만들기 훨씬 맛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마 만드신 분들은 똑같이 이런 느낌 나왔으면 바로 드시고, 아마 조금 알갱이가 씹힐 거예요. 아직까지는 조금. 근데 그래도 충분히 예, 맛있게 드실 수가 있으니까 완성됐다고 보시고 쭉 드시면 돼요. 조금씩 아껴 드세요. <laughs> 이거 아껴서 계속 발효가 되는 거니까 급히 안 드셔도 돼요. 입맛 없을 때 이럴 때 조금 밥에다가 뚝딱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안 만드신 분들은 꼭 제 영상, 전에 영상 보시고 꼭 따라 만들어 가지고 꼭 저같이 똑같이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맵게. <laughs> 아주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